삼 부는 우리 형님, 오빠들이 나의 꿈 말하기라는 대회를 시작할 건데, 자, 이번에도 본선대에 나오는 여덟 명의 친구들을 잠깐 소개할 거예요. 제일 먼저 김세린 친구, 두 번째 김수아, 세 번째 박세혁, 네 번째 임지수, 다섯 번째 이시윤, 여섯 번째 박주원, 일곱 번째 이루연, 여덟 번째 이주호, 이렇게 여덟 명의 친구들이 나의 꿈 말하기 대회 본선 진출자들이에요. 토픽반 친구인 김세린 친구가 나의 꿈, 신경외과 의사에 대한 나의 꿈 말하는 시간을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학교 삼 학년 김세린입니다. 저는 텔레비전에서 멋지고 훌륭한 어른들을 볼 때마다 나는 미래에 어떤 직업을 갖고 있을까 자주 상상하곤 했습니다. 꿈을 찾는 것은 저에게 항상 큰 고민이었습니다. 관심사도 다양하고 도전해보고 싶은 것이 많았지만 그중 어느 것에도 특별히 뛰어나지 못하다는 생각에 제 꿈을 자신 있게 말하지 못하고 쉽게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저는 제 질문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미래에 어떤 직업을 갖고 싶은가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를 저 자신에게 물어봐야 했던 것입니다. 저는 현재 이뤄내고 싶은 것이 두 가지 있습니다. 우선 저는 뇌과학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신경외과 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하지만 병을 알아내고 치료를 해주는 것만이 의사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병원은 모두에게 낯선 곳인데다 병은 평소 건강했던 사람에게도 마른 하늘의 날벼락처럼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다 보니 환자의 말에 귀 기울이며 친절히 설명하고 안심시켜드리는 것도 의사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실력을 갖추기 위해선 평생 공부를 하고 경험을 쌓아야 하므로 힘든 직업이지만 생명을 살리기 위한 일이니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요즘 인터넷 기사를 읽다 보면 마음이 무거워지는 소식을 자주 접하게 됩니다. 그중 제가 가장 심각하다고 느낀 것은 차별에 관련된 범죄입니다. 이제는 과학과 기술의 발전 덕분에 세상이 정말 가까워졌지만 이에 따른 다양성에 대한 이해는 기존의 고정관념 때문에 보다 오랜 시간 동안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직도 남녀차별과 인종차별 등 다름을 거부하고 남을 혐오하는 행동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적만이 아니라 경제적 상황, 종교, 문화 등 모든 면에서 차이가 존재하지만 이를 차별의 대상이 아니라 다양성으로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미래의 사회를 살아갈 어린 아이들에게 차별의 심각성에 대해 가르쳐주고 이를 막는 방법을 함께 고민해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제가 하고 싶은 것 두 가지를 어떻게 하면 이뤄낼 수 있을지 고민해보다 문득 학교에서 배운 유니세프 기관이 떠올랐습니다.
남미를 비롯한 많은 나라에선 심한 빈부격차로 인해 의료 환경이 열악하고 사람들이 생명권을 보장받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기에 의사가 되어 건강하게 생활하지 못하는 아이들에게 도움을 주는 유니세프 기관에서 일하고 싶습니다. 한국도 과거에는 가난했지만 이제는 도, 도움을 주는 공여국이 되었고 저 또한 한국인으로서 자부심을 갖고 봉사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의사로서 아이들이 치료해줄 뿐만 아니라 더 이상 차별이 계속되지 않도록 다양한 문화에 대해 가르쳐주고 다른 나라의 아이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꿈은 딱 한 단어이기보단 긴 문장으로 쓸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꿈을 이룬 사람은 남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일에 대해 보람을 느끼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의 꿈에 대한 가능성은 모두에게 열려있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한다면 불가능한 꿈은 없다는 말로 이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너무너무 잘 들었습니다. 자, 두 번째 친구는 미루나무반의 김수아 친구예요. 도움을 주는 패션 디자이너에 대한 이야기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을 주는 패션 디자이너. 안녕하세요. 김수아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옷은 어떤 의미인가요? 저에게 옷은 그 사람의 성격, 취향, 그리고 그 정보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의 꿈은 이러한 옷을 디자인하는 패션 디자이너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 꿈이 왜 패션 디자이너가 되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학교에서 직업에 대해서 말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무슨 직업을 갖고 싶은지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집에 가서 저는 무엇을 좋아하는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옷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쇼핑을 갈 때 제 옷은 항상 제가 알아서 골랐었고, 외출을 할 때에도 제 옷은 제가 알아서 코디해서 입었었습니다. 또한 친구들과 쇼핑을 갈 때 친구가 무슨 옷을 입을지 모를 때 스타일링을 해주는 것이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패션을 좋아하는 것을 알게 되었고, 저에게 가장 알맞은 직업은 패션 디자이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 꿈을 꼭 이루고 싶은 이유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고 싶기 때문입니다. 제가 멋있는 옷을 디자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옷을 입고 있는 걸 보면 제 스스로에게 엄청나게 뿌듯할 것 같습니다. 또한 자기 취향에 컴플렉스인 사람들에게 컴플렉스가 장점이 될 수 있는 옷을 만들어서 컴플렉스에서 벗어나도록 도와주고 싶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디자인을 배워서 리폼을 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리폼은 오래된 물건이나 옷을 다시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낡은 옷이나 유행이 지난 옷을 어떻게 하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옷을 버리거나 아니면 친한 지인에게 주거나 다양한 답들이 나올 것 같은데요. 리폼을 하면 수없이 버려지는 옷들을 줄여 환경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제적인 이유로 옷을 살 수 없는 사람들에게 옷을 예쁘게 리폼을 해서 선물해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패션 디자인을 공부해서 이러한 일들을 꼭 이루고 싶습니다. 저는 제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유행 중인 옷이 뭔지, 무엇 때문에 유행 중인지 알아보고 있습니다. 또한 가끔씩 패션쇼를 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나 잡지 같은, 곳, 잡지 같은 곳에 취향에 따른 스타일링이나 색상들의 조합 같은 자료들을 눈여겨보고 저장해놓고 있습니다. 비록 작은 일이지만 지금부터 차곡차곡 쌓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패션에 대해 갖고 있는 작은 관심들이 모여 결국에는 저를 패션 디자이너로, 패션 디자이너라는 꿈으로 이끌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패션에 대한 공부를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최고의 패션 디자이너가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언젠간 제가 제 꿈을 이루게 된다면 지금까지 한 노력들이 다 가치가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 참고 견뎌오기를 잘했다고 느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제가 제 꿈을 이루, 이루게 되는 것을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패션 디자이너 김수아 친구의 이야기를 좀 들어봤어요. 미루나무반 박세혁 친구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봇 과학자가 되는 꿈, 우리 세혁 친구 이야기 들어볼까요?
로봇 과학자가 되는 꿈. 안녕하세요. 박세혁입니다. 저는 칠레에서 태어났어요. 그렇지만 한국에 가서 유치원을 다니다가 아빠를 따라 가족과 함께 다시 칠레로 왔어요. 처음에는 친구도 없고 낯설어서 칠레가 싫었지요. 한국으로 돌아가고 싶었어요. 그렇지만 부모님이 사랑해 주셔서 잘 이겨냈어요. 또 학교에 가면서 친구들도 사귀고 재미난 공부도 하게 되니까 차츰 좋아졌어요. 무엇보다 로봇에 대해 배우면서 로봇 과학자라는 꿈을 꾸게 되었고 칠레 생활에 잘 적응했어요. 칠레는 제가 새로운 꿈을 꾸게 해준 곳이에요. 지금은 육 학년이 되었고 한글 학교에도 다닙니다. 모든 게 고맙고 즐거워요. 제 꿈은 로봇 과학자가 되는 겁니다. 일 학년 때에는 로봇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친구들과 뛰어노는 걸 더 좋아했지요. 사실 로봇이라는 게 있다는 것도 잘 몰랐어요. 그렇지만 이 학년이 되었을 때는 많이 바뀌었어요. 엄마가 레고 로봇 코딩 수업을 듣게 해주셨지요. <clears throat> 제가 만든 로봇이 움직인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했어요.
로봇 만들기 대회에도 출전했지요. 비록 수상은 하지는 못했지만 로봇에 대해 많이 배우고 더 흥미를 가지는 좋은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에 한국을 방문했는데 친구 집에서 강아지 로봇을 처음 봤어요. 그 강아지 로봇이 물건을 옮길 때 도와주고, 도와주는 것을 보고 굉장히 신기했어요. 그때부터 사람들을 돕는 로봇을 만들고 싶었지요. 칠레로 돌아와서 로봇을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근데 로봇이 만드는 부품을 찾기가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로봇 대신 모터가 어떻게 자동, 작동하는지를 알기 위해 리모컨으로 운전하는 장난감 모터 자동차를 해체해서 안의 내용을 살펴봤지요. 그러면서 모터, 안에 모터가 어떻게 자동차를 움직이는지 작동 원리를 알아냈어요. 삼 학년 때에도 로봇 만드는 걸 좋아했지만 산티아고에서는 만들 수가 없었어요. 학교 수업이 늦게 끝나 로봇 수업 시간을 맞추기 어려웠지요. 그래서 지금 저는 로봇 코딩 대신 게임 코딩을 배우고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앞으로도 로봇을 계속 공부할 거예요. 칠 학년부터 저희 학교에 로봇 코딩 수업이 열려요. 많이 기대가 되고 기다려져요. 나중에 저는 꼭 로봇 과학자가 되어 사람을 돕는 로봇을 만들 겁니다. 지금도 많은 로봇이 사람들을 돕고 있지만 아직도 더 좋은 로봇이 많이 필요해요. 장애인과 노인을 돕고 어렵고 힘든 일도 도와주는 로봇도 만들고 싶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더 행복해지겠지요? 여러분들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우리 세혁이 친구의 로봇자가, 과학자가 되는 꿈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 지수 친구의 나의 꿈은 농구 선수에 대한 이야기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칠레 한글학교 새싹 오 반 임지수입니다. 제가 요즘엔 농구에 푹 빠져 있습니다. 지금은 학교의 애프터스쿨 활동으로 농구를 배우고 있고, 코로나 때문에 일 년 동안 학교 가지도 못하고 제일 좋아하던 주짓수 체육관도 문을 닫으면서 집에서 모든 것을 해야 했어요. 그러다 우연히 유튜브에 나온 미국 농구 엔비에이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레브론 제임스라는 선수를 알게 되었고, 하루 중 많은 시간을 그 선수를 생각, 생각하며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학교에 갈 수 있게 되어서 더욱 농구를 좋아하게 되었어요. 쉬는 시간마다 밖에서 농구를 할 수 있으니까요. 그동안 제 꿈은 공룡 화석을 찾는 고고학자에서 한국에서 프로게이머가 되는 거였다가 이제는 정말 농구선수, 농구선수가 되는 거예요. 저는 칠레에서 태어나서 칠레에서 살고 있고 한국도 한 번만 가봤지만 저는 꼭 한국 국가대표 농구선수가 되고 싶어요. 칠레 축구선수 중에 벤자민 브레던이라는 유명한 선수가 있어요. 그 선수도 계속 영국에서 살고 있었지만 지금은 칠레 축구에 빼놓을 수 없어요. 저도 그 선수처럼 좋은 선수가 되어서 나중에 한국을 대표하는 사람이 되어 아직 한국에 대해서 모르는 친구들에게도 한국을 많이 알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지수 친구 잘 들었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새싹오반 이시윤 친구의 행복한 설계사 꿈에 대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칠레한국한글학교 새싹 오 반 이시윤입니다. 한국은 희한하게 나의 꿈을 말하면 직업으로 생각하는 일이 더욱 많습니다. 한국의 한 인터뷰에 따르면 백 명의 학생들 중 너의 꿈은 뭐니?의 대답이 칠십 퍼센트 이상 아이들은 직업으로 답변을 했습니다. 꿈은 영어로 드림입니다. 한국어랑 확연한 차이 느껴지시지 않으신가요? 꿈은 내가 인생에서 한 번쯤은 이뤄주고 싶은 목표 같습니다. 직업이 아니어도 누구나 하고 싶은 일은 있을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평생 꿈을 꿉니다. 또한 직업은 장래희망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지금 저의 장래희망은 설계사입니다. 물론 지금 저의 꿈도 설계사입니다. 방금 전 말했다시피 어떻게 저의 꿈도 설계사이냐 하면 꿈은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의 목표는 설계사입니다. 하지만 저는 평생 이 목표로만 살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설계사는 누구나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그래서 이 꿈을 이룬다 해도 새로운 꿈을 꿀 것입니다. 예를 들면 설계사는 누구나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계사가 되어 설계사로 만족하는 것이 아닌 설계사로 세상의 이름을 알리고 싶습니다.
꿈도 장래희망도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거기서 끝내지 않고 새로운 꿈을 꾸는 게 더욱 멋진 일이 될 수 있죠. 제가 아는 분 중 아이도 낳고 나이도 있으시지만 계속 새로운 꿈을 도전하시고 열심히신 분도 계십니다. 저는 그분 모습이 너무 보기 중에 이 다음에 커 아이를 낳는다 하여도 나는 꿈을 못 꾸는 사람이 아닌 꿈을 꾸고 새로운 꿈을 위해 도전하고 취미처럼 지내고 싶고 저희 아이도 어렸을 때부터 꿈을 그리는 습관을 주고 싶습니다. 요즘 한류붐이 일어나 한국마트나 한식당 같은 곳에서 긴 줄을 서고도 한국의 많은 물건들을 구매하고 한식당 같은 곳에서도 긴 줄을 서고도 한국의 많은 것들을 체험하고 느껴보고 하는 칠레 현지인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저는 한국, 한국의 음식, 물건뿐만 아닌 한옥 같은 한국의 멋스러운 건축물들로 한국을 알리고 싶습니다. 한국의 한옥 같은 집으로 과거도 알리고 싶습니다. 저는 제가 설계사가 되어 돈을 잘 벌 수 있다면 그, 그 돈으로 기부를 많이 하여 재난, 국제 재난에도 기부하고 요양원, 보육원에도 기부를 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거기 있는 분들과 저도 행복해지겠죠. 저희가 평생 끼고 사는 것은 건축물들입니다. 그 건축물들은 보통 집, 회사입니다. 저는 집에서 제일 추억을 많이 쌓는 것 같은데요. 아직도 제가 이사를 갔었던 집을 보면 아, 이때는 이랬는데 라는 말이 자주 나오곤 합니다. 저는 그래서 집에서 추억을 쌓고 깔, 낄낄깔깔 웃을 가족들을 보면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리하여 행복한 설계사가 될 것 같고 저는 이번, 이번 나의 행복한 글을 쓰며 친, 반 친구들에게도 물어봤습니다. 너의 꿈은 뭔지. 남자아이들은 운동선수가 대부분이었고 여자아이들은 디자이너, 화가, 요리사가 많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번 계기로 설계사라는 직업을 모르거나 인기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꿈을 한 이 년 전부터 새로운 게임들과 이 꿈을 위한 재미있는 책들을 읽어가며 한 발 한 발 꿈을 위한 자리로 걸어갔습니다. 지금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저는 원래 변덕이 심해 하루는 이 꿈을 선택하고 하루는 저 꿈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꿈은 달랐습니다. 이번 꿈은 목표로 삼고 열심히 열심히 공부를 하고 노력을 한 끝에 지금은 바뀌고 싶지 않은 꿈을 꿨습니다. 저는 환경이 바뀐다 하여도 이 꿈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가지고 갈 것 같습니다. 전, 저희 가족은 지금 또한 한식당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설계사가 된다면 저는 이 한식당을 먼저 꾸미고 싶습니다. 한국의 옛 문화를 한껏 살린 인테리어와 좌식으로 앉아 식사를 하는 등 그런 인테리어를 배치하고 싶습니다. 이상 저의 행복한 꿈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윤이 친구. 자, 여섯 번째 새싹 오반의 박주원 친구의 사랑을 전하는 목사님 꿈에 대한 이야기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칠레 한글학교 새싹오반 박주원입니다. 나의 꿈은 목사가 되는 것입니다. 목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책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 성경책을 매일 읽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죄 없는 예수님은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셨습니다. 제가 목사님이 되고 싶은 이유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고 예수님을 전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페인어와 한국어, 영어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진실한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가는 것도 어렵습니다. 그래도 우리 가족은 집에서 예배를 잘 드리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학교 다니고 교회도 가고 한글학교도 가고 한국에도 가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은 조용기 목사님입니다. 조용기 목사님은 전 세계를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 사람들을 치료하시고 한국에서 가장 큰 교회를 만드셨습니다. 이처럼 한국에 많은 훌륭한 목사님이 있다는 것이 참 자랑스럽습니다. 작년 오월에 아버지가 코로나에 걸려 몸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엄마와 동생과 저는 매일 밤마다 아버지를 위해 시편 구십일 편으로 예배를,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은 아무도 코로나에 감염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지금도 아버지를 낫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참 좋으십니다. 왜냐하면 저와 우리 가족의 기도를 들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족은 매일 시편 구십일 편과 시편 이십삼 편을 말씀으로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시편 구십일 편을 조금 적어보겠습니다. 가장 높으신 분의 그늘 아래 사는 자는 전능하신 분의 보호를 받으리라. 내가 여호와에 대어 말하리라. 그는 나의 피난처요 요새이며 내가 신뢰하는 하나님이시다. 그가 너를 모든 화에서 구하고 죽을, 죽을 병에서 너를 건지시리라. 그리고 엄마가 몸이 조금 아프셔서 엄마를 위하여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엄마를 기적같이, 기적같이 낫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성경 말씀에 성, 예수님은 병든 사람을 낫게 하시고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분입니다. 지금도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저를 영원히 지켜주세요. 하나님을 원하는 주원이가 되고 싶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고 저는 태권도를 열심히 배워서 이 세상의 아이들에게 태권도를 가르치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목사가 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주원의 친구. 사, 사랑을 전하는 목사님이 되고 싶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자, 일곱 번째 이류연 친구의 꼭 이루어야 하는 꿈에 대한 이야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루나무반 이루연입니다. 꼭 이뤄야 하는 꿈. 제 꿈은 동물보호소를 운영하는 것입니다. 강아지를 지키고 싶은 사람들끼리 함께 모아 큰 보호소를 만들고 싶습니다. 보호소에서는 버려진 강아지들이 새 가족을 만나 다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불행한 동물들 하나도 없이 행복한 동물들만 가득한 그런 보호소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 꿈을 처음 가지게 된 계기는 우리 강아지 호두 덕분입니다. 몇 년 전 길에서 한 강아지가 우리 가족을 계속 따라왔습니다. 알고 보니 그 강아지는 주인한테 버림받은 강아지였습니다. 저는 처음에 그 강아지가 무섭고 그냥 불쌍하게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과는 다르게 그 강아지는 행복해 보였고 계속 웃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저희 우리 가족은 강아지를 입양할 수 있는 어플을 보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많은 강아지들이 있었는데 귀엽고 착하게 생긴 강아지들이 무궁화 꽃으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그 꽃의 의미는 이미 무지개 다리를 건넜다는 표시였습니다. 그걸 본 저와 엄마는 그 강아지들이 너무 불쌍하게 여겼습니다. 좋은 보호자도 만나지 못하고 새로운 가족들의 따뜻한 사랑도 못 느껴보고 너무 슬펐습니다. 그래서 저희 가족은 결심했습니다. 많은 강아지들을 다 입양할 순 없지만 한 마리라도 우리 가족 품에서 행복하게 자라게끔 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다 친구가 강아지를 입양한다는 소식을 듣고 부모님과 상의를 한 다음에 우리 가족이 되었습니다. 호두라는 이름을 지어주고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한 생명을 책임진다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가족은 책임감을 가지고 소중하게 잘 키울 것입니다. 호두와 언젠가 헤어질 날이 오겠지만 그날까지 우리 가족은 계속 행복하게 키울 것입니다. 호두가 처음 우리 집에 왔을 때가 생각납니다. 그때 호두는 너무 어려서 새로운 환경을 무서워하고 경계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이 지나서 호두가 아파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는데 우리 품으로 들어오지 못할 것 같다 언니랑 울면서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때만 생각하면 눈물이 납니다. 동물들도 한 소중한 생명이고 동물들도 누구한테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의 이기심으로 학대받거나 길거리에 버려진 동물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고통 많은 동물들이 줄어들 수 있게 꼭 도와주고 싶습니다. 이 꿈은 단순히 동물들을 사랑하는 것만으로 이룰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동물들을 무서워하지 않고 동물들과의 교감이 잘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동물들의 특징과 성격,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 먹을 수 있는 것, 먹을 수 없는 것 등 다 공부해야 합니다. 저는 나중에 커서 꼭 이 꿈을 이루고 싶습니다. 동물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좋은 보호자를 만나고 좋은 추억을 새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보호소를 운영하면서 힘든 일도 있겠죠. 하지만 아무리 힘들어도 노력하면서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버림받은 동물들이나 학대받는 동물들을 만나게 된다면 무시하지 마시고 꼭 관심을 가져주세요. 한 번일지라도 그 동물들에게 물이나 먹을 수 있는 음식을 건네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곧 그 꿈을 이루어 동물들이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보호소를 만들겠습니다. 지금까지 류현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류현이 친구 잘 들었습니다. 우리 이주호 친구의 재능 없는 자의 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조입니다. 제 꿈은 웹툰 작가입니다. 저는 불과 일 년 전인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만 해도 저의 꿈은 요리사였습니다. 아버지가 요리하시는 것이 멋져서 그런 꿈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 즐겨보던 유튜버가 네이버 웹툰 요일별 추천이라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때 전 호기심에 네이버 웹툰을 처음 접했습니다. 그렇게 웹툰 작가라는 꿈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웹툰 특성상 작가도 웹툰을 그릴 시간이 필요하기에 일 주 일 회로 웹툰이 올라옵니다. 저는 한 주 동안 기다리기 지루해서 일요 웹툰뿐만이 아니라 토요 웹툰도 찾아보고 목요, 목요 웹툰도 찾아봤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지나고 그 일 년 동안 많은 웹툰을 봤지만 가장 재미있고 감동적으로 보았던 내일이라는 웹툰의 칠십 화에서 팔십육 화까지 이어지는 서쪽 하늘이라는 에피소드를 보게 됩니다. 전 만화나 영화 등을 보고 운 적이 손에 꼽을 정도로 적습니다. 내일이라는 웹툰도 서쪽 하늘이라는 에피소드를 보기 전엔 그냥 감동적이네 라고 하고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서쪽 하늘은 저를 진심으로 울게 만들었습니다. 그때 당시 몰래 새벽에 보고 있었는데 울 때 소리내지 않으려 노력한 기억이 있네요. 그래서 저도 이걸 보고 아, 나도 사람들의 감동이면 감동, 재미면 재미, 웅장함이면 웅장함 이렇게 보는 사람에게 무언가 감정을 느끼게 하고 싶다라고 생각한 게 제가 웹툰 작가라는 꿈을 가지게 된 결정적인 계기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림에 재능이 없습니다. 저는 인체와 배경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저 외울 뿐이죠. 그래서 남들보다 두, 두 배에서 세 배는 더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꿈을 위해 일 년이 조금 안 되는 시간 동안 그림 연습을 많이 해왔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사람의 얼굴 기본은 그릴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기본 중 기본이었고 연습이 많이 필요한 시기였습니다. 그렇게 한두 달 전까지 얼굴만 연습하였습니다. 그릴 줄 아는 게 얼굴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계속 연습하던 중 이제 꽤 봐줄만 할 때까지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한 달 전부터 인체 드로잉 연습을 했습니다. 처음 연습할 땐 이때, 이때까지 연, 얼굴만 연습한 것을 굉장히 후회했습니다. 아, 인체도 좀 연습할 걸 이라고 후회하면서 굉장히 인체를 이상하게 그렸습니다. 인체가 전부 일그러져 있어서 사람이라 하기도 애매한 결과물이 나왔던 것이죠.
거기에 그리면 배경은 선 하나도 못 그릴 정도로 배경 그리기에 지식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연습하여 드디어 현재 이제 인체의 기본을 그릴 줄 알게 되었습니다. 배경은 아직도 못 그리지만 인체를 그린 후에 그려도 늦지 않죠. 시간은 많으니까요. 이제 기본을 그릴 줄 알게 되었다 해도 그것은 기본일 뿐 아직 갈 길은 많습니다. 심화 과정과 배저, 배경도 그려야 하니까요. 하지만 재능을 가지지 못했다는 벽이 있어도 노력으로 재능을 이길 때까지, 어엿한 웹툰 작가가 될 때까지 계속 노력할 겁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주호였습니다.
어, 이야기 잘 들었어요. 재능 없는 자의 꿈.